음, 오, 양념장이 잘 들어가고 있네요. 음, 오, 양념장이 잘 들어가고 있네요. 어, 고사리, 핵고사리 아니면 자연산 유기농 고사리, 핵고사리 조기조림입니다. 조기 몇 마리 들어갔어요? 다섯 마리. 많이, 여섯 마리 많이 들어갔네요.
여섯 마리.
그리고 이거 요즘 대파가 비싸다느님, 고사리 일 킬로그램, 대파 다섯, 다섯 뿌리,
고사리 일 킬로그램. 대파 세, 대파 세 뿌리. 세 뿌리.
어, 세 뿌리. 어, 맛있게 끓고 있네요.
잘 끓고 있어요.
그러니까
그냥 보글보글보글보글. 이제 좀 끓여야 더 맛있어요.
이거 옆에 사진 찍어, 안 찍어? 이거 괜찮더라고. 동영상 찍으면서 찍는 게 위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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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막 찍어야 돼.
어디? 아, 그래? 음.
어, 고사리, 핵고사리 아니면 자연산 유기농 고사리, 핵고사리 조기조림입니다. 조기 몇 마리 들어갔어요? 자, 고사리, 고사리 조기조림이 완성됐습니다. 아.
담배야? 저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어 이게?
어?
의자 꼭대기로 올라가 앉았네?
어.